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남자 이상입니다. 오늘 새롭게 출시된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 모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릴까 하는데요. 지금 제 앞에는 E250 아방가르드 모델과 오른쪽에는 E220d 4MATIC AMG 라인 이렇게 두 대의 E클래스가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E220 아방가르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살펴보고요. 오른쪽에 있는 AMG 라인과 어떤 익스테리어 차이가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의 엔트리를 담당하고 있는 E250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 가격은 6천만원 중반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E클래스를 경험하실 수 있는 모델이 바로 E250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그래서 전면부부터 한번 익스테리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은 양쪽에 있는 헤드라이트 그리고 정중앙에 있는 라지에이터 그릴인데요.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직선의 모양을 하고 있는 각진 디자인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라지에이터 그릴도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 각이지게 바뀌었고요. AMG 라인의 그릴은 밑으로 갈수록 넓어지는 파나메리카나 그릴의 형태를 가지고 있고, AMG 라인은 다이아몬드 그릴이 들어가 있는데 아방가르드는 그냥 세로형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크롬으로 가로 라인이 들어가 있지만 자세히 보게 되면 세로형 그릴이 적용되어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리고 E250 아방가르드는 multi-beam LED가 아니라 일반 adaptive LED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multi-beam LED는 E250 익스클루시브 모델부터 multi-beam LED가 적용이 돼요. 그래서 헤드라이트는 일반 adaptive LED 헤드라이트라고 보시면 되고, 보닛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아방가르드 기본형 모델에도 power dome 보닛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원래는 AMG 라인이나 AMG 모델들에만 적용되는 굉장히 과격하고 조금 더 볼륨감 있는 보닛이 power dome 보닛인데요. 이번에 아방가르드 기본 라인업에도 power dome 보닛이 적용이 돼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굴곡이 보이시죠? 훨씬 더 파워풀하고 강력해 보이는 보닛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아방가르드 밑에 하단 범퍼 디자인도 AMG 라인과 다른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AMG 라인은 저기 양쪽에 이렇게 두 줄의 canard가 적용이 되어 있고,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범퍼가 이렇게 하단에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익스클루시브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크롬이 여기에도 이렇게 둘러져 있는데 아방가르드는 크롬이 이렇게 하단에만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익스클루시브와 디자인도 조금 차이가 있어요. 익스클루시브는 이제 여기 있는 라지에이터 그릴의 디자인이 다르고 엠블럼이 중앙이 아니라 여기 위쪽으로 위치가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multi-beam LED가 들어간다는 점이 전면부에서는 가장 큰 차이점이 되겠죠. AMG 라인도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보게 되면 AMG 라인은 확실히 밑으로 갈수록 넓어진 라지에이터 그릴과 다이아몬드 라지에이터 그릴을 가지고 있고, 하단 범퍼의 디자인이 다르고요. 헤드라이트도 multi-beam LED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한쪽 단 84개의 LED가 적용이 되어 있다는 부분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다시 아방가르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방가르드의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휠은 기본 18인치가 적용이 됩니다. AMG 라인, E20d AMG 라인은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는데요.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는 18인치 기본 휠이 적용이 됩니다. 페이스리프트이기 때문에 측면부에서 느껴지는 변화는 거의 없어요. 휠 디자인을 제외하고는 측면부에서 차이점은 거의 찾아볼 수 없고요. 그래서 휠은 18인치 기본 휠이 들어가고요. 휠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휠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블랙 원톤과 실버 투톤으로 되어 있고, 공기 역학적인 부분을 생각해서 그런지 여기가 전체적으로 조금 막혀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 역학적으로 조금 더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기본 타이어는 이글 F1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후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사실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이렇게 세로로 긴 디자인이었다면 이번에 이렇게 가로로 긴 디자인으로 바뀌었고, 또 투피스 타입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후면부에서의 디자인 변화가 꽤 큽니다. 그래서 후면부를 봤을 때는 차가 옆으로 좀 더 넓어 보이는 디자인을 갖추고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250 아방가르드 모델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익스클루시브 모델과 후면부는 똑같습니다. 이제 AMG 라인은 여기 있는 크롬 라인이 이렇게 밑으로 들어간다라는 차이 말고는 후면부도 똑같아요. 그래서 아방가르드 라인의 후면부고, AMG 라인의 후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휠은 19인치 휠이 들어가고요. AMG 라인은 이렇게 크롬 테두리가 밑으로 지나가죠. 그래서 이 차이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방가르드와 AMG 라인의 후면부 차이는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되고요. 이번에는 아방가르드 라인의 인테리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테리어를 보게 되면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핸들 디자인이에요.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250 아방가르드는 전체적으로 알루미늄 트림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도어 쪽에도 알루미늄 트림. 아무래도 기본 엔트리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 이 250 익스클루시브가 인기가 제일 많다고 하는데요. 익스클루시브가 가격 대비 옵션도 그렇고 고급감도 그렇고 잘 패키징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방가르드보다는 조금 더 금액이 높은 6천 후반대 익스클루시브 모델이 조금 더 인기가 좋다고 합니다. 시트 디자인은 동일해요. 페이스리프트 전과 디자인은 동일합니다. 나파 가죽은 아니고 250 모델이기 때문에 일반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페이스리프트 전과 모두 다 동일해요. 핸들 디자인을 제외하고는 페이스리프트와 디자인적으로는 모두 동일합니다. 한번 착석해 볼게요.
네, 앉아보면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여기 MBUX 이제 터치 스크린이 지원이 되게 되었고, 네, ambient light도 64가지로 모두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페이스리프트 전과 거의 모든 부분이 다 동일하게 되어 있어요. 무선 충전도 들어가 있고, 네, 대신에 여기 원형 다이얼이 아니라 터치패드로 바뀌게 되었죠. 그래서 driving mode 바꿀 수 있고, 네, 이런 부분들 auto stop and go, 그리고 mild hybrid 같은 경우에는 이 350 모델만 들어가기 때문에 이 250은 따로 mild hybrid는 아니고, 네, 100% 가솔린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핸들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새롭게 바뀐 핸들 디자인입니다. 이전 디자인도 멋있었는데 확실히 신형 핸들 디자인이 더 멋있는 것 같고, 내년에 full change 된 S클래스도 이제 이 핸들 디자인으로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새로운 벤츠의 핸들 디자인을 이끌어갈 핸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왼쪽과 오른쪽 버튼들 모두 이제 정전식 터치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홈 버튼 뒤로 가기, 여기도 터치로 조작하고, 여기 있는 반자율주행 기능들도 이렇게 터치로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버튼도 보시면은 여기도 좌우 터치로 가능하고 볼륨 조절도 이렇게 터치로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양쪽이 이렇게 약간 T자 모양, 이렇게 U자 모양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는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과 큰 차이는 없어요. 그리고 이 차는 E250 아방가르드 모델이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빠져 있고 통풍 시트가 빠져 있고요. 대신 열선 핸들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뒤에 열선 핸들은 들어가 있고, 그래서 조금 많이 요즘 찾으시는 옵션들은 빠져 있다라는 게 E250 아방가르드 모델의 특징입니다. 그러면 AMG 라인이랑 한번 인테리어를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번엔 AMG 라인 인테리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E220d 4MATIC AMG 라인 모델이고요. 아까 250 아방가르드가 알루미늄 trim이었다면 여기는 이제 wood trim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핸들도 새로워진 D컷 핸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시스템을 보게 되면 여기 MBUX 적용된 것과 송풍구 디자인도 모두 다 똑같고요. 여기 하단에 있는 버튼의 배치라든지 이런 디자인들도 모두 다 동일하게 되어 있어요. 네, 다 똑같죠? 다 똑같은데 이제 핸들 디자인만 다릅니다. 핸들 디자인만 AMG D컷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3시와 9시는 타공 가죽 AMG 핸들이기 때문에 타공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그립감을 좀 더 높여주고, 확실히 잡았을 때 그립감이라든지 두께감 그리고 이런 질감은 AMG 라인 핸들, D컷 핸들이 훨씬 더 좋아요. 하지만 D컷 핸들은 열선 핸들이 없다라는 게 또 스포츠 핸들의 단점이죠.
여기 보시면 여기도 다 터치, 정전식으로 터치가 되고 아까 아방가르드 그리고 익스클루시브 핸들 디자인이랑 좀 차이가 있죠. 여기가 이렇게 두 줄로, 여기도 두 줄이고 여기 하단에도 이렇게 두 줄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스포티하고 약간 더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있어요. 이 디자인 또한 풀 체인지 되는 S클래스 AMG 라인에 동일하게 들어가는 핸들 디자인입니다. 차세대 벤츠 AMG 핸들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앞으로 나올 AMG 모델들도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변형이 됩니다. 여기 이렇게 버튼이 생긴다든지 이렇게 조금씩 더 변형이 되고요. 그래서 핸들 디자인 차이가 역시나 가장 크게 느껴지는 부분이고 나머지 부분은 거의 다 동일해요. 아방가르드 익스클루시브 라인이랑. 뒷좌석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앞좌석을 제가 운전한 포지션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많이 뒤로 빼놨어요. 딱 봐도 뒤로 많이 빼놨는데 그래도 무릎이 닿거나 그러진 않고요. 오른쪽 정도가 이제 앞에 정 포지션인 것 같은데 보시면은 좁진 않은 포지션을 가지고 있어요. 오른쪽에 한번 앉아볼게요. 오른쪽에 한번 앉아보면 요 정도 한 뼘 조금 안 되는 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뒷좌석도 똑같습니다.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과 송풍구도 있고요. 똑같은 디자인과 포지션을 가지고 있어요. 이 바디 자체가 바뀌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더 넓어졌다거나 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AMG 라인이 적용된 E클래스. 그래서 이 350 AMG 라인이랑 디자인이나 이런 배치는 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방가르드 익스테리어와 AMG 라인 인테리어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한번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많은 부분이 바뀌진 않았지만 그래도 익스테리어적인 부분 그리고 인테리어에서는 핸들의 디자인 변화가 가장 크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께 전달 드렸습니다. 그래서 핸들 디자인은 둘 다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직접 한번 살펴보시고 주행 성능 차이도 있지만 인테리어와 익스테리어에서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번 직접 살펴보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살펴본 E250 아방가르드와 E220d AMG 라인 익스테리어와 인테리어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